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.
Face. Stop Dimple face. 넌 내게 살짝 다가왔지.
야, 진짜 이런 날 뭐 촬영해야 됩니까? 예? 내가 안 나오고 그냥 바다만 내보내도 방송 되는 거예요. 굳이 뭐 이렇게 한 바퀴 돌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? 아름다운데. 예? 참 진짜. 자, 이곳을요, 여러분들 보시기에 지금요 흔적이 있잖아요. 여기에 역사가 있습니다. 뭐냐, 샬롯들 와봐요. 해녀예요 제가. 자, 해녀들이 물질을 하고 왔어요. 어이구야, 이어도 사나 이어도 사나 이러고 이제 마다 왔다 이거예요. 그러면은 와가지고 막 추운 거야. 그러면은 여기서 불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불 떼면서 하면서 이제 조금 이제 그죠? 당시에 추위도 좀 달래고, 또 그리고 이제 해녀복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물에 막 젖으면은 힘들고 하니까 딱 이렇게 해가지고 누가 좀 망 좀 봐주시라 야 뭐 이러면서 망 좀 봐, 니가 빨리 와서 망 보라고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이거 딱 이렇게 이제 보라고 망 보라고 망을 보라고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옷 이렇게 해가지고 옷 갈아, 아니 망 보라니까 왜 자꾸 날 말이야 훔쳐봐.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옷도 입고 또 그리고 추위도 달래고 이제 됐어. 망 이제 잘 봤어. 망 잘 봤어. 그러한 곳이 바로 말이죠, 이곳이라는 겁니다. 자, 우리 말이죠, 해녀분들의 역사와 전통, 또 그리고 말이죠, 계속해서 오늘날까지도 유네스코로 지정될 수 있었던 제주 해녀들이 계속해서 살아오는 것이 바로 이러한 곳곳의 흔적입니다. 전혀 공부 안 하고 있는 사전 지식만 가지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요 이제. 아휴, 아휴, 봤죠? 사람이 배워야 되는 겁니다. 항상 평상시. 가시죠, 저쪽으로. <laughs> 하하, 재밌다, 재밌다, 하하, 재밌다.